지난 이야기. 네 얼간이는 오키나와에 도착한 첫날 말도 안 되는 다리를 오르고 비바람을 맞으며 힘겨운 신고식을 치렀다. 다음 날 아침 숙소 바깥에 펼쳐진 풍경에 힘들었던 전날의 기억은 잠시 잊고 서둘러 아메리칸 빌리지로 향한 네 얼간이는 마시고 먹고 또 먹고 또 먹으러 이동했다.
네 얼간이들의 자전거 여행. 아, 맛있다. 굿베이 커피 도착.
하지만 도착한 곳은 영업시간이 끝나버렸고 급히 다른 곳을 찾아 서둘러 이동하게 되는데,
영업시간 써져 있었어요?
Zhyvago 커피 도착했습니다. 저 어닝 이렇게 긴 거 처음 봐요. <laughs> 저희가 자전거 샵이다. Rent a bike. 여기는 또 제가 관심이 가는 곳이죠, 아주. 와우. 아, 이런 진짜 제가 또 클래식이 취향인 걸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커피 사장님이라고 이렇게 또 <laughs> 시키셨어요? 저는 저기 구경 좀 할게요.
고르고 가.
예? 고르고?
어, 산대. 승현이가 산대.
아, 그래요? 그러면은 겁나 비싼 거 사야지. 아우, 씨. 제가 눈 돌아가는 곳에 왔네요.
판다가 다른 곳에 한눈 판 사이.
예.
주문하려고 하는데 날 딱 보더니 여자가 사우스 코리아 그랬더니 아, 한국어가 더 편해서요 이러시더라고.
<laughs> 아, 진짜요?
너무 잘하셔 한국어를.
한국에서 뭐 살았었나?
아니, 드라마를 많이 봐.
아, 드라마.
디저트 여기서 만드네.
그러네. 이렇게 남이 타던 자전거 이런 식으로 그냥 막 그냥 전시해놨네, 그냥.
우리 자전거 안 묶었는데 괜찮아?
안 먹어도 돼.
예.
아니, 나는 진짜 줄 서 있다가 왠지 저분한테 가서 주문해야겠다. <laughs> 그 옆으로 가서 일부러 거기서 줄 섰거든. 어디서 왔니 나보고.
South Korea. 아, 한국어로 하셔도 돼요. 제가 더 편해서 이러면서 너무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 어디 예능에서 본 것 같아. 외국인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영어로 이렇게 대화하다가 갑자기 한숨 쉬면서 그냥 한국어로 할까요? 네, 한국어로 하면요. <laughs>
한국말도 안 되고 영어도 안 되고 난 진짜 됐어요.
그 일부러 이름 물어봤어. 미즈키상이래.
미즈키상. 아, 이제 가면 갈수록 흐려진다. 예.
오후에는 소나기 한번 온다고 했어.
예. 아, 아까 일찍 나오길 잘했다.
저녁에 적당히 갈 만한 식당 하나 찾아가지고 해 지기 전에 숙소 복귀했다가.
오늘 석양 못 보겠죠?
지금 이 날씨면 못 볼 것 같아.
날씨 어때요?
그냥 또 지나갈 수도 있어.
소나기니까. 또 몰라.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 바닷가는. 왜 우리는 항상 맞바람으로 가는 거야?
글쎄요. 와, 여기도 핫하다. 아메리칸 빌리지. 아, 진짜 없어졌구나. 이 라인이었거든요, 대관람차가. 자전거 잘 됐고요. 이온몰 입장.
스타벅스 컵 사야 되는데 나.
에?
스타벅스 컵 사야 되는데 가방을 안 들고 갔네.
스타벅스 컵?
어.
그럼 가방도 사고 스타벅스도 사면 되죠.
뭔 소리야?
<laughs> Credit card 아닌데?
리볼빙이잖아. Credit card, credit card, credit card.
One time? One time? 됐네. 거기 가실 거예요? 다시? 티셔츠 그거 사신 다음에. 아까 이쪽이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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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난 모리오는 티셔츠 하나 사고 싶고,
티셔츠.
여기는
여기 있네. 비싸긴 하네. 6만 얼마네.
하와이안 셔츠.
이동이요. 여기도 있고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다.
이런 거 좋다.
이건 뭐라고 쓰는 하와이예요? 아닌데? 뭐라고 써? 하이사이? 하사이? 간식을 먹으러 Burrito Gang에 왔습니다.
이게 medium임.
<laughs> 이게 medium. Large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냥 저녁이었겠다, 저녁.
어머, 이건 찍어야 돼.
여기서 나고 자란 애들은 편안하겠다, 마음이. 바다를.
야, 가족도 할게 있어야지 살아남아.
아, 죽인다. <laughs> 죽여주네. мя아웅. мя아웅. 그러게요. 딱 나눠져 있어. 진짜 딱 절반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아, 잠시 숙소에 쉬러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가 운동할 때도 있고 비치도 있다 보니까 뭐 농구하는 사람, 배구하는 사람, 뭐 비치볼 하는 사람, 휴일을 맞이해서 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분위기 자체가 되게 자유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멀리 아메리칸 빌리지 보이죠? 아, 좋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 조금 아쉽네요. 조금 더 있고 싶은 생각도 드는 곳이에요. 우리는 잠깐 쉬었다가 저녁 식당으로 이동할 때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자, 마지막 날을 장식할 오키나와의 노을을 보러 갑니다. 오키나와의 노을을 보러. 천천히. 왠지 못 볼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몇 시죠?
본 거로 쳐.
5시 27. 에?
아예 안 가려진 건 아니잖아.
뭐. <laughs> 아, 구름이 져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요. 조금 나오긴 하는데 깜깜해져가지고. 근데 이상하게 구름이 뭐 여기에 뭐가 막이 있나봐요. 여기서부터는 다 맑아. 정합시다. 선셋 포기?
본 걸로 쳐.
포기하고 아까 거기 갑시다.
우리가 우리 가.
모리 고.
찍어, 구글 찍어.
에?
구글 찍어.
뭐를?
구글.
아, 이거 찍으라고요?
구글.
<laughs> 구글.
지도 찍으라고.
에, 아저씨, 여기 좀 나와보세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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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있나? 자, 저희는 올리를 타고 기념품 사러 드럭스토어 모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쉽다. 아쉬워. 갑시다.
Drugstore Mori. 자, 주차합시다. 이거 생길까요?
네, 짱.
짠 거? 여기에 바구니 얹는 거 아니에요? 여기 바구니 얹는 것 같은데 왼쪽 거. 요거.
하이.
아. 사케 종류인가? 와인이고 양주가 없어? 양주 여기 있네. 양주. 어제 괜찮다고 하셨던 게 뭐였어요? 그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잘 나오네. 색깔 좋네.
이야, 단어. 아, 그래서 비 오셨구나, 일단은. 오케이. 너.
살짝 실망했어 지금 표정이.
왜?
에? 아, 여기?
아, 많이 실망했어.
원하는 표정이죠.
많이 실망했어. 살짝 실망한 게 아니고 많이 실망했어.
많이 실망했어.
많이 실망했어 지금.
많이 실망했어, 내가.
예. 근데 크기가 우리 갔던 데들보다 좀 작아가지고 약간 좀 의심하긴 했어요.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우와, 저기 보여요? 저기 달 보여요, 달? 아, 달 크기가 장난 아니다. 뭐 영상에서는 제대로 안 담겨지겠지만, 자, 이제 해가 지고 다시 밤이 되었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입구가 어디 있느냐? 입구가 여기구나.
들어가는데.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비꾸리 동키 함바그.
비끄리?
네, 비꾸리 동키 함바그.
아, 일단은 겉에는 진짜 맛집 같아. 이렇게 잘 주차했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웨이팅인가?
아, 설마 진짜?
어, 웨이팅이네.
아, 웨이팅이야? Oh my god. 40분이면 너무 오래 걸리긴 하지. 우리 믿음의 동환씨 열심히 서칭 중. 우리 사장님 열심히 어딜 가지 고민 중. 그 사이 해는 다 져버렸다. 여기가 이렇게 현지인들도 올 정도라면 찐 맛집이란 얘긴데.
아리가또. 아까 우리가 봤던 아리가또. 달 뜨는 데서 봤던 아리가또.
이거는 뭐 철판볶음밥 그런 건가?
약간 느낌이 일본식 이런저런 음식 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갈까?
모리에서 물건 사갖고 나오다가 달 봤던 데 앞에서 아리가또라고 봤던 거 기억나냐?
거기가 메뉴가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메뉴가 일식인데 별점이 나쁘진 않아. 4.4야. 여기보다 높아, 별점이 일단은.
갈까요? 콜?
난 여기서 뭐 사시미 같은 거 나 시켜 먹어도 되니까 나는.
그러면은 스펠링만 알려주세요.
아리가또.
<laughs> 자, 안전등은 한 번씩 켜주시고, 아쉽지만 바이바이.
<laughs>
자, 아리가또에 도착했습니다. 아리가또. 자, 들어가 볼까, 예. すみません.
여기 많이 쓰면 제가 삽니다.
네?
아, 내가 사?
아, 내가 살게, 여기는. 아, 많이 쓰셨잖아요. 가위바위보 할까?
타코라이스. 타코라이스.
타코라이스?
힘들어. 明太子オムレット。ガリクバタイカください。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 아니에요?
마지막 저녁. 마지막 저녁.
마지막, 디너, 디너, 디너.
<laughs> 마지막 저녁. はい。タコライス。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포크도 있어야긴 하겠네요. 수저처럼 좀 써야겠네. 아, 뭐야, 수저도 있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명란이지. 명란 조그만 들어간 걸 먹어봐야지.
명란 별로 안 좋아하세요?
あ、すみません。泡盛おすすめ2つください。2つ。黒霧島、グラスください。黒霧島。いや、いや。
안 드시고?
소음의 공격을 받아서 <laughs> 얻어맞고 있어 막.
다 먹었으면 갈까요?
그럴까요? 막잔하고. 아, 다 드셨어? 아, 그냥 잘 먹었다. 알차네.
잘 먹고 갑니다.
자, 가봅시다. 아이, 잘 먹었습니다. 뭐죠? 이타다키마스는 잘 먹겠습니다고. 그 반대를 모르겠어요.
오이시 어쩌고 했던 것 같은데 몰라. 그냥 한국말로 해도 다 알아들어.
아, 그래요? 잘 먹었습니다. 여러 군데 가보니까 이만한 데가 없어. 아, 문 닫은 줄 알았어요? 에이, 설마 지금 <laughs> 7시 반밖에 안 되는데. 아, 다시 왔다.
신발?
신발? 아, 지금 욕인 줄 알았어요. <laughs> 신발. 그래도 욕 같아요. 280.
280?
예. 일본이랑 같은 사이즈죠?
응, 한국은 아마 일본이랑 같은 사이즈고.
그쵸, 그쵸. 신발 샀다, 신발. 아, 제가 될게.
아,
에이, 제가 될게. 제가 될게. 에이, 다 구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에이, 저를 진두지휘 해줘요. 아, 근데 이 마트가 제일 큰 것 같아. 우리가 갔던 데보다. 예. 아, 오늘도 없네. 어제보다 더 없다.
비슷하구나, 어제랑. 괜찮아.
그러니까 어제랑 별 차이가 없네. 우리 사장님이 카스테라를 되게 맛있게 먹어가지고 마트에 사러 왔는데 같은 거는 없네요. 그냥 두 가지 있길래 두 가지 다 사봤습니다. 뭐 가격 차이 뭐 몇백 원밖에 차이 안 나가지고.
도라야끼 혹시 먹어봤어요?
네?
도라야끼.
도라야끼가 뭐예요?
그 빵 사이에 참치 들어간 거예요. 단팥빵인데 그 빵이 그 카스테라 같은 부드러운 게 있어요. 그래서 휴게소 같은데 한국 휴게소 가면 도라야끼 많이 팔거든요.
안 먹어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요?
그래서 나는 가끔 사 먹는데 되게 맛있게 잘 먹었거든. 그래서 그냥 한국 사람들 단팥빵 먹듯이 하나 먹기에 딱 괜찮은 거라서.
그게 그거예요, 그러면? 이게 도라야끼예요?
이게 다 도라야끼야.
아, 하나 뭐 사보죠, 뭐.
도라야끼. 잠깐만, 얘가 밤 들어가 있는 도라야끼니까 4개, 딱 4개네.
밤 들어가 있네, 얘는. 오케이. <laughs> 저 술을 사드리고 싶은데 제가 술을 잘 모르니까 그냥 돈키호테로.
내일 돈키호테 가. 내일 돈키호테 가고, 돈키호테 가가지고 내가 뭐 사야 되는지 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해야겠다.
응. 샀어?
2,200엔.
맥주가 2개 있거든, 거기?
2200엔. 일본이 생각보다 이런 음료수들 보면은 조심해야 되는 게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 보고 골라야 돼요.
오늘도 구현 씨는 열심히 양손 가득 짐을 들고 쇼핑을 했다. 우린 분명히 저녁을 먹었는데 또 저녁을 샀다. 미친놈들 같다.
아까 먹은 거는 초저녁식, 얘는 늦저녁식. 왜요? 마지막 날 만찬. 마지막 날 만찬은 맥주와 과일, 초밥, 슈크림, 그리고 다 사라져 없어졌지만 카스테라.
카스테라. 벌써 다 먹었어? <laughs>
<laughs> 아, 여기 흔적은 있다. 이거 이름 뭐였죠?
도라야끼.
아, 도라야끼 하고 <laughs> 어제 미처 못 먹은 밤푸딩.
밤티라미, 밤푸딩.
잔을 채워라. 제가 골랐던 게 뭐였더라? 아, 이거 먹어보라 하셨죠? 요거 잭콜.
콜라에다 잭 짠 게 조금 거라서.
네. 그냥 콜라네. 일단은 색깔은. 일단 짠해요. 짠.
강도도 다르고.
짠. 아이, 제 취향은 아니다 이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오야스미나사이.
야, 그거 써봐, 너.
뭘?
글로 써봐. 오야, 뭐, 그거 써봐.
솔직히 몰라. <laughs>
자, 다시 한번.
오야스미나사이.
다음 날 아침.
Good morning. 아침이 되었네요.
이 풍경은 언제 봐도 질리지가 않는다. 오늘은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이 숙소를 나서야 됩니다. 아, 정말 숙소가 가성비 아주 너무 좋습니다. 혹시나 오키나와 여행하실 분들 뭐 저희처럼 그냥 2박 3일 단타로 하시면은 이 숙소 뭐 추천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슬슬 나갈 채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정신 차려보니 승현이가 보이질 않는다. 전화해보니 조카 선물을 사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 나왔다고 한다. 자전거도 놓고 걸어서 말이다. 세 얼간이는 모닝커피 마실 겸 승현이의 자전거를 힘겹게 끌고 2일차에 들렀던 Zhyvago 커피웍스 오키나와로 향했다.
저희는 Zhyvago 커피웍스에 다시 왔습니다. 하나, 둘. <laughs> 자, 저희는 체크아웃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요?
저 사람 말은 무시하시고요. 열심히 짐을 싸고 계시는, 네?
안 가, 안 가, 내일 가.
연장이요? 전화요? 아, 진짜 이 방은 너무나 너무나 좋은데 올라가는 것만 빼면.
여기 엘리베이터 있으면 한 배로 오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그러긴 하겠죠. 네.
아니, 나는 왜 이렇게 한국 사람 많이 만나나 몰라.
한국 사람?
뭔 소리야, 우리 지바고에서 다 한국 사람
우리 계속 한국 사람 왔어.
한국 사람이었어 거기.
<laughs> 쟤도 한국 사람.
관광 온 사람들 말고, 아니지, 한국 사람이 아니야. 한국어를 하는 사람. 말 시키면 다 한국에서냐 물어보더니 한국말로 해.
누가 봐도 한국인처럼 생겼나 보죠.
<laughs> 그런가 봐, 진짜.
아, 이 풍경도 마지막이군요. 아, 풍경은 진짜 언제 봐도 질리지가 않는다, 질리지가. 빠진 거 없는지 방마다 체크 한번 하시고. 와, 콘센트가 이렇게 생겼구나. 자, 카스테라 마지막 누가 드실 겁니까?
도현씨요.
아, 저 배불러요. 아, 또 가위바위보 해야 돼?
와, 되게 많이 들어간다.
이거 커요. 생각보다 가성비 좋아.
그러면 내 거도 좀.
자, 그러면 짐을 후다닥 챙기고 밖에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어떻게든 편하게 가기 위해 열심히 머리를 쓰고 있는 사장님. 클리어?
백팩 매는 방법 요렇게 매도 된다. 다만 발이 큰 사람들은 그래도 걸릴 수 있다. 스타벅스? 스타벅스 먼저? 오케이. 스타벅스 です.
나 컵만 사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리니까.
예. 가는 해외마다 스타벅스 머그잔을 사는 동안씨.
Collector.
Go! Go! 돈키호테 도착. 돈키호테. 아, 자전거 저쪽이다. 자전거 저쪽. 자, 주차를 해놓고 들어가 봅시다. 돈키호테 no parking.
옆에서 가지 말라는 거죠.
예, 앞에다 대지 말라는 거 있죠. 9시.
맞습니다. 드디어.
돈키호테 입장.
짠.
드디어 사셨구만.
어머니 안 마시죠?
나 안 마시면 괜찮아.
자, 돈키호테에서 산 거 여기 제 신발 박스에다 담아가지고 <laughs> 짐받이에다가 자, 안전하게 신었습니다.
원래 신던 신발은 어딨어?
여기 있잖아요. 아, 원래 신던 거는 가방 맨 밑에다 뒀어요.
원래 신던 신발. 가봐. 타봐.
테스트, 테스트. 오, 우와, 우와, 큰일 날 뻔, 진짜.
와,
와, 와, 굴러가는데 뭔가 있어.
와, 진짜
와.
너무 아깝다 진짜. 와, 진짜.
<laughs>
와,
아, 이거 비싼 거란 말이에요. 에어팟 프로야.
와.
내가 일본에서 벗어나기 전에 저렇게 목을 따버리는 거야. <laughs>
괜찮아요? 오케이. Go! 갑시다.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뭐야. 해답박이. 그냥 눌렀나봐요, 제가. 그래도 날씨가 그리 안 춥고 바람도 많이 안 불어서 뭐 타고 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네요. 자, 자전거 타기 너무 좋습니다. 아, 말 취소할게요. 바람이 좀 부네요. 하필 맞바람이라, 아,
돌아갈 때도 맞바람인 거지? 왜 올 때도 갈 때도 맞바람을 맞는 거야?
저 때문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곧 있으면 나하에 옵니다. 나하.
아, 좋아. 아, 좋아.
무릎은 괜찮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무릎 아픈 게 너무 좋다고요?
무릎이 안 아파서 좋다고.
와, 밤에 오니까 이런 길 지나갔었나 전혀 기억이 안 나네요. 4시 50분이니까 최소한 3시 반까지는 도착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 짐도 싸야 되니까.
밥을 서둘러 먹자, 간단하게.
예.
야, 여기가 자전거.
여기 있네, 자전거 주차.
예?
저기서 두 명이 여기다 돼요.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두 명 여기 돼요.
여기다 기대서. 예.
들어갈까요? 제군들이여, 가자!
여기 미국인가?
아, 그렇죠. 요거 미국 땅이죠. 요거는. 엄연히. 우리나라도 어디냐. 평택. <laughs> 저 뭐야. 확실히 이제 도시에 오다 보니까 신호등이 좀 더 긴 것 같아요. 와우. 오르막길.
먹어?
예.
좀 달려볼게.
예. 좀 쉬었다가요, 쉬었다가. 쉬었다가. 네, 쉬었다가. 와, 우리가 <laughs> 어제 저 다리를 넘어온 거군요. <laughs> 겁나 높네. <laughs> 도심이 이게 단점이네. 가다서다, 가다서다. 잠깐만. 여기 건넌 다음에 어떻게 가지? 아, 저쪽에 횡단보도 있네.
여기 모노레일 있다.
어?
모노레일.
아, 모노레일. 아, 맞아. 이게 공항까지 이어져 있어요. 아, 저거 타볼 걸 그랬나?
그게 접이식 자전거 아니었어?
<clears throat>
4분밖에 안 남았어?
네?
4분?
2.8km. 얼마 안 남았어, 이제.
0.8km.
여기를 그저께 왔을 때는 비 맞으면서 건넜는데 깜깜하고, 오늘은 그래도 뭐 비교적 해뜬 날에 건너가니까 뭐 분위기 괜찮네요. 저거 뭐지? 저 뭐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쪽으로 가야 돼요. 저기로 가야 돼. 건너야 돼, 건너야 돼. 가요. 우리 잡으러 온 줄 알았어. <laughs> 야! 야!
에어로 다이나믹.
<laughs> 엉덩이 보여요. 후!
도착!
자, 자전거 이제 접읍시다.
여보세요.
한국에 왔습니다. 네 얼간이의 오키나와 여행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내가 갈 때까지는 끝난 거야. 끝난 거 아니면
그렇긴 하죠. 셔틀 트레인을 타고 1여객 터미널로 이동합니다. 자전거 무사히 찾았습니다. 입국장에도 면세점이 생겨서 선물 하나 좀 샀고요. 자, 우리는 짐을 갖고 롯데리아로 왔습니다. 8시 40분 차를 타야 돼서 그냥 롯데리아에서 간단히 먹고 가려고요. 그럼 밥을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자, 한국 돌아와서 처음 먹는 저녁 식사. 고속버스에다가 무사히 올리 4대 다 실었고요. 이제 버스, 대전으로 가는 버스 탑승합니다. 저희 네 얼간이는 이렇게 무사히 여행을 마쳤고요.
난 아니야.
<laughs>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뭐가 다음이야?
자전거 여행으로 소개시킬 수 있게 추진해 보겠습니다.
뭔 소리야?
아, 스포하지 마요. 스포하지 마. 안녕. 하나, 둘.
끝.